또 다른 무리어미 라일로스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분쟁 없이 큰 무리를 거느려 왔습니다. 여왕님께 큰 감명을 받았으며 무리를 데리고 군단에 합류하겠답니다.
잘 들어라, 무리어미 라일로스. 무리를 데리고 조트루2 행성으로 가라. 자치령의 최신 함선들이 제작되고 있는 곳이다. 군단을 위해 그곳을 파괴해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왕님.
이곳은 쇳덩이와 돌덩이뿐. 왜?
마음에 안 들어? 원시 저그는 이런 걸 만들지 못했잖아.
나는 벽이 필요 없다. 갑옷을 진화한다. 나는 무기가 필요 없다. 발톱을 진화한다.
저쪽에서 네 갑옷과 발톱보다 더 강력한 도구를 만들면?
그들의 도구는 변하지 않는다. 나는 수집한다. 변화한다.
이곳은 이렇게 외딴 곳에 있는데도 코랄만큼이나 경비가 삼엄하군.
테란이 저 안에 있는 걸 무척이나 아끼나 봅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기술력은... 이건 맹스크의 기술자들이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야.
자기들보다 더 강한 무언가로부터 도움을 얻은 건 아닐까요?
만약 답이 존재한다면 저 안에 있을 거야.
연구실에서 익숙한 존재가 느껴집니다. 단단히 대비해야 합니다.
이곳 일이 끝나면 맹스크의 장난감 하나가 사라질 거야.
스카이거 기지 자치령의 비밀 무기 연구실이지. 맹스크가 추진하는 혼종 번식 계획의 핵심 장소야.
혼종에 대해 이야기해줘.
저그와 프로토스의 DNA를 결합한 거야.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
그럼 이 생명체들은 맹스크의 명령을 따르는 건가?
맹스크는 그렇게 믿는데 장담할 순 없지.
완벽함, 유전자의 중심, 깊은 곳. 히드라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 탐험을 나간 무리, 자치령 구역에서 고대 저그 정수 발견. 무리가 공격당하고 있음. 시간 없음. 마렉 5 행성, 군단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음.
프로메테우스 중대야. 자치령의 감염 전문 처리관이시. 서둘러야겠어.
근처에 정수 있음. 초월체 창조물, 관통군체. 속도는 느려도 공격력은 엄청남. 정수 수집, 히드라리스크를 적응시켜 자치령을 제압해야 함. 검사 중 유전정보 부족. 나머지 관통 군체도 처치해야 함. 유전자 획득. 관통 군체를 조작하여 히드라리스크에 주입. 히드라리스크, 이제 관통 촉수로 변태 가능. 관통 촉수, 잠복 상태에서 공격, 단일 대상 공격, 장갑을 관통해 공격함.
지금 땅에서 뭔가가 튀어나왔어.
아, 젠장. 호텔.
자치령 방어선 붕괴.
저 미사일 포탑은 잠복해 있는 우리 관통 촉수들을 감지할 수 있다. 포탑을 먼저 제거해라.
정신 바짝 차려.
방어선 붕괴. 이제 남은 건 프로메테우스 중대 기지.
테란 병력 제거. 또 다른 히드라리스크 변태 가능. 살아남은 가시지옥 굴 발견. 카비르 행성. 한때 다고스 무리의 번식지. 현재 야생 상태. 야생 가시지옥. 군단 내부 분쟁에서 살아남음.
조종할 순 있겠는데 더 만들질 못하겠어.
변신에 필요한 핵심 유전 정보가 없음. 가시지옥 굴 필요함. 근처 굴을 확보해야 함. 군단이 정수를 되찾아야 함.
야생 저그가 우리를 감지했어. 잠복해라, 어서.
가시지옥. 잠복 상태에서 다수의 적 공격. 경장갑 병력에 효과적.
야생 저그가 또 온다. 서둘러 잠복해서 공격해라.
목적지 도착. 무리어미 킬리사 정수 추출을 위해 이쪽으로 출발. 대군주 이동 중.
야생 저그의 움직임이 느껴져. 놈들이 남쪽에서 공격해온다. 가시지옥굴을 방어해라. 또 다른 무리가 접근한다. 가시지옥굴에 접근하게 두어선 안 돼.
야생 저그 물리침. 무리어미 정수 추출 준비 완료. 히드라리스크 변태를 위해 유전자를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히드라리스크 변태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진화 완료.
군단의 선봉대가 연구실 출입구를 확보했다. 혼종이 안에서 기다린다. 녀석들을 지옥으로 보내주자.
짧게 해. 전투가 코앞이야.
이 연구실의 주인을 조심해. 나루드 박사 말이야. 그는 긴 세월 여러 개의 가면을 썼어. 날 이렇게 만든 장본인이지.
그럼 테란은 아니겠군. 프로토스? 저그는 아니야.
다 아니야. 그는 아몬이라고 하는 고대 젤나가의 하수인이지.
제루스에서 얘기 들었어. 그는 죽었어.
그의 피조물은 살아있어. 나루드는 당신이 만난 적 중 가장 위험한 존재야. 저 안에서 만나게 되겠지.
들어왔다.
케리건, 이 연구실 안엔 나루드 연구의 결정체가 있어. 바로 혼종이지. 혼종은 최후의 전쟁에 사용된 궁극의 무기야.
혼종이 깨어나고 있어.
무슨 일이야?
놈이 사이오닉 능력으로 공격하고 있어. 힘이 빠져.
견뎌야 해. 당신이 혼종을 해치우지 못하면 우린 모두 끝이야. 저 혼종을 없애. 놈의 공격에 당하기 전에 어서!
혼종을 처치해라. 어서! 쓴맛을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난 군단이다.
말해.
혼종을 처치하긴 했지만 저게 다는 아닐 거야.
정복은 계속된다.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야, 케리건.
나루드.
여왕님, 혼종의 psionic 신호가 실험실 곳곳에서 포착됩니다.
마음을 비워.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우리에게 한계란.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자치령이 브루탈리스크를 포획했어. 가까이 가기만 하면 저 녀석을 조종할 수 있겠어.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 모조리 없애버려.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을 제거하지 않으면 여왕님이 위험해집니다.
브루탈리스크는 내 것이다. 적응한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또 다른 혼종이 태어났습니다. 혼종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적과 마주쳤다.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 혼종을 파괴해야 돼.
뭐지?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이 세상
혼종 한 마리 더 제거. 이 구역은 이제 군단이 접수한다.
시간이 뭐지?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마음을 비워. 이번엔 뭐지?
혼종을 제거해야 해. 시간이 없어. 혼종 또 한 마리 처치.
난 군단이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혼종이 psionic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
듣고 있노라. 말해. 대담하게. 우리에게 이 세상은 나의 것.
말해. 복수는 나의 뭐지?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다. 이번엔 뭐지? 대담하게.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시간이 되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혼종을 처리하지 않으면 놈의 힘에 죽고 말 거야.
군단은 할 일을 다했다. 이젠 망가진 도구일 뿐이야. 쓰레기통에 가야 할.
저 녀석의 헛소리는 무시해. 군단이 통제하는 구역이 늘어났어.
맹스크.
혼종의 신호가 추가로 감지되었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이 듣. 이번엔 뭐지? 마음을 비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시간이 되었다. 우리는 적응한다.
브루탈리스크 두 마리 모두 군단에 합류했습니다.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여왕, 우리는 적응한다. 이 세상은 나의 마음을 비워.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말해. 우리는 적응한다. 이번엔 복수는 뭐지? 우리는 적응한다. 군단이 모두를
혼종이 사이오닉 능력으로 여왕님을 공격합니다.
혼종의 증오심이 느껴지는 케리건. 너의 정신을 관통하고 있는 그 증오심.
말해. 이번 여왕이 듣고
정말 놀랍고. 그래봐야 너에게 희망은 없다.
이 녀석들만 처리하면 다음은 너다, 나루드.
혼종 두 마리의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듣고 있노라. 나는 군단이다.
나루드가 혼종 두 마리를 동시에 깨웠습니다.
저게 마지막이야, 케리건. 저놈들만 없애면 연구실은 우리 거라고.
이번엔 뭐지?
성공했습니다. 지금 여왕님이 계신 층에선 혼종의 신호가 잡히지 않습니다.
군단을 아래층으로 내려보내라. 길을 가로막는 것들은 다 없애버려. 나루드가 뭔가 꾸미고 있어. 그게 뭔지 알아내야겠다.